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양여자대학교 피어나리 4기 실무영어학과 정연이.
실무일본어학과 박수진.
호텔 관광학과 임윤서.
항공과 노지선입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입시 시즌이 찾아왔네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한양여자대학교에 지원하게 된 계기를 서로 나눠보려고 합니다.
뭐, 나부터 시작하자면 한양여자대학교에 오게 된 계기가 이제 평소에 영어도 관심이 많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프로그래밍들이 많아가지고 관련 그래서 너무 재밌을 것 같고 배우는 것도 영어가 한 가지가 아니라 영문학 아니면 영어학, 무역영어, 비즈니스 영어 이런 거 다양한 영어를 배울 수 있어가지고 여기에 지원하게 됐는데 다들 어떻게 지원하게 됐어?
근데 나도 되게 영어에 관심이 많았고, 또 나는 약간 사람들이랑 같이 뭐를 할 때에 있어서 조금 행복을 많이 느끼는 사람이라서 자연스럽게 좀 서비스직 쪽으로 희망하게 됐던 것 같아. 그리고 또 여기 한양여자대학교 호텔관광과가 유명하기도 하고, 또 전공 심화나 아니면은 싱가포르 해외 취업과 같은 프로그램이 되게 잘 돼 있어가지고 지원하게 됐어.
나는 일단은 승무원이란 직업에 먼저 매력을 느꼈었는데 아무래도 여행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크게 와닿았던 것 같아. 근데 이제 승무원이란 직업을 준비하면서 항공과에 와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 학과 체험을 왔었어. 일단 교수님들이 너무 친절하시고 너무 이제 엄마처럼 와닿았던 것 같아. 그래서 한양여자대학교에 와야 되겠구나라는 마음을 굳게 먹었던 것 같고 무엇보다 가깝고 서울에 있다는 그런 메리트가 있어서 와야겠다고 꼭 생각을 하고 지원을 하게 되었어.
음. 나 같은 경우는 이제 원래 중학생 때 일본어 자격증 시험을 봤었는데 그 결과를 사실 고등학생 2학년이 돼서야 확인을 했거든. 근데 그때 확인해 보니까 합격을 해가지고 아, 이참에 일본어를 살려서 대학을 가도 나쁘지는 않겠다 싶어서 자격증 공부를 더 열심히 해가지고 그 자격증 점수로 학교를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가지고 약간 좀 알아보다가 대학 자체 기준이라는 전형이 있더라고, 우리 학교에.
음.
그래가지고 아, 괜찮은데? 하고 그 대학 자체 기준으로 실무일본학과 넣어가지고 왔지.
아, 근데 나는 또 말하고 싶은 게 있어. 일단 내가 이 과에 들어온 가장 큰 이유는 모든 과도 다 그렇겠지만 우리가 수업을 하면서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게 정말 많았잖아.
그치.
그래서 나는 아, 내가 와야 할 학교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 언니들도 다 과 수업을 들으면서 자격증 다 따게 되어 있지.
그치. 우리는 특히 영어과다 보니까 토익을 좀 더 전문적으로 해. 토익 LCRC도 다 전문적으로 도와주시고 전공 과목으로도 완전하게 책도 문제집이야. <laughs> 토익 문제집으로 하는 그런 전공도 있었고 아니면 토익 speaking도 4학년 때쯤에 한번 이렇게 시험을 보라는 그런 권유도 도와주시고 해주셔.
아,
그래서 되게 다양해서 좋아.
우리는 그냥 초급, 중급, 고급 약간 그런 느낌으로 했고, 자기 주도적으로 시험에 응시해가지고 수업에서 배웠던 내용을 통해가지고 실력을 쌓을 수는 있었지.
우리도 약간 조주기능사 자격증이나 뭐 와인 관련된 자격증들 그런 거 취득할 수 있게 제도가 마련되어 있어, 학과에.
아, 맞아. 지선이가 말하니까 생각이 났는데 나도 하나 더 말하자면 사실 여러 대학교 중에서 우리 학교가 좀 해외 교류가 잘 돼 있더라고. K-무브도 그렇고, 그리고 나는 가장 메리트 있다고 느꼈던 게 교환학생이라서 아무래도 교환학생 가고 싶다는 그 목적이 가장 컸기 때문에 한양여대를 선택한 것도 컸어.
맞아. 그럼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어나리 4기 정연이.
박수진?
임윤서.
오지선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수험생 여러분, 자신을 믿지 못할 때가 온다면 확신을 가지고 더욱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자신감이 떨어지고 많은 생각이 드시는 시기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자신을 믿고 꾸준히 달린다면 좋은 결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수고 많았고 잘해오셨고 또 잘할 거예요.
힘들었던 만큼 좋은 성과로 돌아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피어나리 4기가 수험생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